안녕하세요. 창업달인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매장을 운영함에 있어서 매장 관리 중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홀 근무자의 복장과 위생관리 매뉴얼에 대한 사항을 오늘 자세하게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홀 근무자는 용모와 옷차림이 가장 기본적인 예절이죠. 용모나 옷차림은 개성을 표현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또한 항상 고객을 응대하는 우리는 일반 직장인보다 더 프로다운 용모 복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신의 개성을 나타내는 것은 좋은데 보편적이면서 타당성이 있어야 합니다. 항상 단정하고 청결을 유지해야 되고요. 지나친 화려함이나 유행에 맞는 그런 스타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인격이나 또 매장의 이미지를 항상 고려하는 차원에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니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유니폼은 회사 전체의 통일된 아름다움과 통일된 서비스를 나타내기 위한 서비스의 아주 기본 중의 기본이죠. 회사의 개성을 고객에게 알리면서 서비스의 컨셉이 이미지화로 표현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폼은 지급된 유니폼을 단정하게 착용하도록 해야 되고요. 단추가 떨어져 있거나 바느질이 터진 곳은 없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어깨에 머리카락이나 비듬 등이 어깨에 묻지 않도록 수시로 확인해야 되고요. 주머니에는 물건을 많이 넣어서 불룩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명찰은 정해진 위치에 똑바로 폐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 남자 헤어 관련된 부분입니다. 항상 짧고 단정하게 손질을 해야 되겠죠. 헤어용품을 이용하여 머리카락을 고정해야 하겠습니다. 귀를 가급적이면 노출시키고 뒷머리가 셔츠 카라를 덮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향이 강한 헤어 제품과 지나치게 유행을 따르는 헤어스타일은 삼가하는 게 좋겠죠. 긴 머리나 스포츠형 머리 또는 퍼머는 할 수가 없게 기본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마선은 보이도록 해야 되고요. 구렛나루는 가급적 금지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염색은 연한 염색만 허용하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인 예입니다. 여자 헤어 중요한데요. 영업장의 컨셉에 맞도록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앞머리는 깔끔하게 빗어서 뒤로 넘기고 헤어 제품이나 핀 등을 이용해서 머리를 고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앞머리를 내릴 때는 이마의 3분의 2 이상은 보이도록 하고요. 헤어용품으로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색이나 코팅을 할 경우에는 검정색이나 진한 갈색, 자연갈색 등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노란 머리 이런 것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묶은 머리는 염색을 하지 않고요. 가슴 위치까지 오게 하는 게 좋고요. 머리끈으로 반드시 묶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발머리는 귀가 보이도록 옆머리를 고정시키고 볼륨감을 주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 꼭 유념해 주시고요. 남자의 얼굴 안면 관리입니다. 매일 아침 깨끗하게 면도를 해야 하는 것, 그리고 코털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자주 정리해 주셔야겠습니다. 구렛나루는 귀 밑으로 내려오지 않도록 하고 코 밑 수염을 기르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강한 향이나 화장품, 향수 같은 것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무 중 얼굴에 나는 기름을 주의해야 하며 여름철에 수시로 세면을 하여 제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식사 후에는 반드시 이를 닦아서 입냄새가 나게끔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자 화장법, 메이크업입니다. 전체 색상은 부드러우면서도 침착한 중간색 계열을 선택합니다. 광택이 많거나 열이 있는 색상은 피합니다. 맨 얼굴을 금지하고 영업장의 컨셉에 맞도록 항상 메이크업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눈썹 화장입니다. 눈썹의 모양에 따라서 인상을 다르게 줄 수 있으니 부드럽게 온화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의 헤어 색상에 맞춰서 자연스러운 색으로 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눈썹 끝을 시원하게 빼주듯이 그려줍니다. 화장, 아이라이너, 눈화장 같은 경우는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눈매를 선명하게 하고요. 화사한 색의 섀도우를 사용합니다. 연두나 초록, 그리고 블루 계열은 금지하는 것이 좋겠죠. 또한 썰이 지나치게 검은색이 도는 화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술 화장입니다. 차분한 톤의 붉은 계열의 립스틱을 발라주시고요. 입술 라인을 깔끔하게, 립스틱은 매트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립글로스만을 바르지 않는 것을 유념해 주시고요. 립스틱과 다른 색 또는 구분이 될 정도의 립 라인은 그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또 중요한 것이 액세서리 규정인데요. 액세서리는 입고 있는 옷을 돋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니폼의 경우는 단정한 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장신구가 유니폼의 아름다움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눈에 띄거나 화려한 장신구로 치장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유행에 민감하거나 화려한 장식이 있는 아주 큰 스타일은 피하도록 합니다. 반지는 주방 근무자는 절대 착용 금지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남자는 결혼 약혼 반지 외에 착용을 금지합니다. 여성의 경우 순수한 링으로 한 개만 착용하는 것이 좋고요. 반지 굵기는 0.2mm, 2cm 이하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지 펜던트의 크기는 0.5cm 이하로 함으로 인해서 음식물이나 서비스할 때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안경은 뿔테 및 원색 계열의 안경테는 금지합니다. 반드시 금테나 은테, 무테, 반무테 정도만 허용하겠습니다. 안경다리는 굵지 않도록 0.5cm 이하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안경테가 두 개로 벌어진 것은 금지합니다. 또한 컬러 렌즈 착용도 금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벨트입니다. 검은 색상 또는 갈색 가죽의 제품으로 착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버클의 장식이 요란하지 않는 것으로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특정 회사의 로고가 크게 보이는 것은 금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두, 양말, 스타킹인데요. 출퇴근용 구두는 검은색의 단정한 구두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규정되어 있는 구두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매장 내에서 신는 운동화는 항상 깨끗함을 유지하도록 주의하도록 해야 됩니다. 뒤축이 낡거나 매일 손질을 해서 깨끗이 신발을 닦는 것이 좋습니다. 영업장 컨셉에 맞게 너무 높은 굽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양말은 정장용의 긴 검정이나 진한 곤색, 짙은 색의 양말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목 양말이나 색깔 양말, 스포츠 양말 착용을 금지하고요. 유니폼을 착용할 때는 항상 스타킹을 신는 것이 좋겠죠. 스타킹은 살색 혹은 커피색으로 통일하는 것이 좋고요. 스타킹은 올이 풀리지 않는지 확인하고 여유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슬리퍼를 신고 홀 매장 서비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금물입니다. 반드시 운동화나 또는 구두, 단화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과 손톱입니다. 손을 자주 씻고 손톱 밑부분에 때가 끼지 않도록 짧게 자릅니다. 특정 손톱이나 매니큐어, 그리고 매니큐어에 네일 아트를 하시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향이 강한 로션을 사용하지 않도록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홀 직원의 복장과 위생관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홀 직원의 복장과 위생 이외에 표정 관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고객에게 항상 친절함과 미소를 잃지 않고 불안한 분위기나 당황해하는 행동은 금물이니까 이런 것들을 유념해서 매장을 밝고 활기찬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 홀 직원들은 최선을 다해야 하며 이런 것이 매장의 매출에 도움을 준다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홀 직원의 매장 관리 중 복장과 위생 관리에 관한 부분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보시고 여러분의 매장 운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설정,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